바이에른 뮌헨이 해리 케인의 해트트릭과 김민재의 풀타임 활약에 힘입어 데어 클라시커에서 대승을 챙겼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오일 한국 시간 독일 도르트문트 지그날 이두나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분데스리가 십 라운드 데어 클라시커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승리했어요. 선발 출전한 김민재는 십이 경기 연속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 수비진을 지켰다. 지난 자르브뤼켄전과 달리 단단한 수비로 안정적인 모습이었어요. 해리 케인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인상적인 시작을 이어가며 데르 클라시커 데뷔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사 대 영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케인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분데스리가에서 단 열 번째 경기에 자신의 세 번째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총 득점을 십오 골로 늘렸습니다. 바이에른은 사르브뤼켄을 상대로 당한 독일컵에서의 굴욕적인 탈락 후 스타일리시하게 반등했습니다. 다요 우파메카노 선수는 바이에른이 빠른 시작을 하면서 유명하게 시끄러운 시그널 이두나 파크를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 케인 선수가 무대의 중심에 서서 개막 십 분 이내에 바이에른을 이 대 영으로 앞서게 했습니다. 잉글랜드 대표팀 주장인 케인은 후반에 두 골을 더 추가하여 연속해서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지난 주말 다름슈타트에게 세 골을 넣었고 구월에는 보훔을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바이에른은 리그 선두인 바이어 레버쿠젠에 두 점 뒤져 있지만 케인의 퍼포먼스와 냉정한 골 결정력은 그들의 타이틀 방어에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케인은 중간에 휴식을 가진 후 레온 고레츠카, 킹슬리 코망, 우파메카노와 함께 바이에른의 선발 명단에 복귀했습니다. 우파메카노는 상대 마커 앞으로 나서며 레로이 사네의 매력적인 코너킥으로 골문 가까이에서 골을 넣었습니다. 바이에른은 구 분에 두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케인은 토트넘에서 바이에른으로 여름에 이적한 후 단 열 번째 경기에서 열세 번째 리그 골을 기록했습니다. 사네의 영리한 백힐로 시작된 멋진 플레이에 케인은 공을 다시 받아 이타적으로 스퀘어로 넘겨 잉글랜드 스트라이커가 빈 골대에 차 넣었습니다. 고레츠카는 놀라운 오버헤드 킥을 시도했지만 골대를 빗나갔고 바이에른은 전반 사십오 분에 토마스 투헬 감독이 심판진에게 항의하다가 경고를 받는 것 외에는 첫 사십오 분 동안 큰 장애를 겪지 않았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자신들을 제어하는데 애를 먹는 잊고 싶은 전반전을 마감할 뻔했지만 네덜란드 포워드 도니엘 말렌이 그의 시도를 골대 위로 쏘아 올렸습니다. 전 바이에른 수비수 니클라스 줄레가 후반전 시작과 함께 도르트문트의 수비를 강화하기 위해 투입되었지만 그들은 곧 다시 바이에른의 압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재개된 후 바로 케인의 패스가 자말 무시알라를 통과시켰고 그는 도르트문트 골키퍼 그레거 코벨에게 막혔습니다. 바이에른은 코망의 득점 이후 곧바로 다시 골을 넣었지만 케인이 빌드업 중 오프사이드로 판명되어 득점이 취소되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큰 위협을 주지 못했지만 클럽 사백 번째 출전을 기념하는 마르코 로이스가 돌려 차기로 마누엘 노이어 골키퍼에게 멋진 세이브를 이끌어냈습니다. 무시알라의 또 다른 시도가 막혔고 그가 케인의 패스에서 득점을 한 후에도 오프사이드로 골이 취소되었습니다. 케인은 칠십이 분에 세 번째 골을 넣으며 도르트문트의 어떤 회복의 기미도 끝냈습니다. 코망의 낮은 크로스를 받아 자신을 가다듬은 후 코벨을 잘못된 방향으로 보내며 골을 넣었습니다. 케인은 추가 시간의 세 번째 분에 알렉산다르 파블로비치의 패스를 받아 멋지게 마무리하며 바이에른의 승리에 강력한 표시를 남겼습니다. 뮌헨 승점 이십육은 이번 승리로 이 위 자리를 지키며 선두 레버쿠젠 승점 이십팔과의 격차를 유지했다. 반면 도르트문트 승점 이십일은 뮌헨에 패하며 삼 위 슈투트가르트 승점 이십일을 넘어서지 못하고 사 위 자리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번 데어 클라시커를 앞두고 두 팀의 역대 전적은 뮌헨이 육십육 승 삼십오 무 삼십이 패로 앞서는 상황이었고, 특히 과거 이천십 년대에 두 팀은 이천십이 십삼 시즌에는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맞붙을 정도로 강력한 라이벌 관계를 구축한 바 있는데 최근에는 뮌헨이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더 많았다. 뮌헨은 지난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일 승 일 무로 우위를 점했으며 최근 오 번의 맞대결에서도 사 승 일 무로 뮌헨이 결과를 챙겼다. 도르트문트는 뮌헨을 상대로 한 마지막 승리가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치른 경기였기에 무려 사 년 만에 안방에서 승리에 도전했지만 다시 한번 고배를 마셨어요. 홈팀 도르트문트는 사 이 삼 일로 나섰다. 그레고어 코벨이 골문을 지키고 훌리안 위에르손, 니코 슐로터벡, 마츠 훔멜스, 마리우스 볼프가 수비진으로 출전했다. 중원은 삼선의 살리흐 와즈잔, 마르셀 자비처가 나서며 이선에는 마르코 로이스, 율리안 브란트, 도니에 말런이 출전해 최전방 공격수 니클라스 퓔크루크를 받쳤습니다. 원정팀 뮌헨은 사 이 삼 일을 내세웠다. 마누엘 노이어가 골키퍼 장갑을 끼고 알폰소 데이비스, 김민재, 다요 우파메카노, 누사이르 마즈라위가 백사를 구성했다. 삼선은 레온 고레츠카와 콘라트 라이머가 지켰고 이선엔 킹슬리 코망, 자말 무시알라, 르로이 자네가 출전. 최전방 원톱 자리엔 해리케인이 이름을 올렸어요. 뮌헨은 이번 경기를 앞두고 주전 자원의 부상 문제에 대한 큰 우려의 시선이 있었고 뮌헨 수비진의 줄부상과 중원 문제 등이 한 번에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지난 자르브뤼켄과의 포칼 이 라운드 경기에서 마티아스 더 리흐트가 부상을 입은 점입니다. 뮌헨 구단은 더 리흐트가 당분간 뛸 수 없다며 독일 축구협회 디에프비 포칼 이 라운드에서 오른쪽 무릎 관절 내측 인대가 부분적으로 찢어졌다. 경기 후 뮌헨 메디컬팀이 확인했으며 다음 경기 결장한다라고 밝혔어요. 뮌헨 구단은 구체적인 재활 기간을 명시하지 않았으나 독일 언론에선 사 주 결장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분데스리가는 겨울 휴식기가 있어 뮌헨은 십이월 십구일 볼프스부르크와 십육 라운드 원정 경기를 마친 뒤 사 주 휴식기를 갖게 된다. 이에 따라 더 리흐트는 회복이 더디면 겨울 휴식기 이전까지 돌아오지 못해 전반기를 통째로 날릴 가능성도 제외할 수 없게 됐고, 더 리흐트의 결장은 치명적이에요. 투헬 감독은 지난 경기 당시 전반 이십사 분 만에 더 리흐트를 제외하고 요슈아 키미히와 김민재로 센터백을 구성했다. 두 선수는 후반 중반까지 버텨냈지만 후반 막판 자르브뤼켄의 역습에 당하며 수비진의 불안함이 결과로 이어지고 말았다. 김민재도 제대로 활약하기 어려웠다. 김민재는 전반 동점포를 내주는 과정에서 패스미스를 범하고 이후 상대 공격을 태클로 막다가 볼을 건드리면서 오히려 어시스트를 해주는 플레이를 펼치는 등 고개를 숙였다. 독일 언론도 김민재의 팀 내 최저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투헬은 기자회견에서 김민재가 연관된 실점 장면에 대해서도 직접 비판했어요. 그는 프란츠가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김민재 입장에서는 확실히 좋은 결정이 아니었다. 김민재는 오십 대 오십 확률 싸움에 돌입했지만 계속해서 앞으로 밀어낼 수도 있었다라며 첫 번째 실점으로 이어진 김민재의 패스 결정이 좋지 못했다고 지적했다. 이어 그런 일이 우리에게 너무 자주 일어나다. 우리는 필요하지 않은 곳에서 위험을 감수한다. 실제로 대각선으로 플레이하고 싶음에도 너무 길게 늘어지는 등의 일들이 자주 발생한다라고 덧붙였다. 다만 혼자서 센터백 역할의 대부분을 맡으면서 최근 경기들에서 많은 출전 시간을 소화했기에 김민재로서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많았다. 대체 자원도 없었어요. 더 리흐트 외 다른 수비수인 프랑스 국가대표 다요 우파메카노도 부상으로 재활 중이었기 때문이다. 우파메카노는 이번 시즌 초반 더 리흐트를 밀어내고 김민재가 센터백 콤비를 이뤘던 수비수다. 그러나 지난달 이십사일 햄스트링 허벅지 뒷근육을 다쳐 삼 주간 이탈한 상태였다. 예정대로라면 이달 중순에 돌아오는 상황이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조기 복귀하며 이번 도르트문트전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뮌헨은 우파메카노 복귀 전까지 상황을 고려해 어쩔 수 없이 보아텡 카드를 다시 검토하는 지경에 이른 바 있고, 이적 시장이 열리지 않아 다른 팀 선수 데려올 순 없지만 무직 선수의 등록을 가능하고 이들을 분데스리가에서 활용하는 것 역시 가능하기 때문임. 겨울 이적 시장까지 최대한 버틴 후 새로운 영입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진과 더불어 중원에서는 고레츠카가 부상에서 회복 중이고 키미히는 다름슈타트전 퇴장 징계로 경기에 나설 수 없었기에 중원 구성에 대한 고민이 적지 않았는데, 투헬 감독은 다행스럽게도 경기 전 우파메카노와 고레츠카가 부상에서 돌아오며 자신이 생각한 최선의 선택을 한 것으로 보여요. 에딘 테르지치 도르트문트 감독은 뮌헨전 사전 기자회견에서 우리는 그들의 강점을 알고 있다. 사람들은 지난 자르브뤼켄과의 경기만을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지난 주말 팔 골을 넣었다. 통계를 보면 우리는 그들을 상대로 맞선 지난 몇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라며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우리는 훨씬 좋아졌고 작년 경기에서는 모두 훌륭하고 용감했다. 이러한 게임이 작은 세부 사항에 의해 결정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며 너무 많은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며 경기 승리에 대한 의지도 빼놓지 않았어요. 토마스 투헬 감독은 사전 기자회견에서 가장 먼저 부상 선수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투헬은 아직 결정이 내려지지 않았다. 선수들과 의료진을 만나봐야 한다. 몇몇 선수들이 선발로 출전할 수 있을지에 대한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다라고 전했고, 당초 수비진 출전에 대해서는 애매한 답변으로 팬들을 당황하게 했으며, 그는 우파메카노가 못 뛰면 고레츠카를 뛰게 할 것이고 고레츠카가 못 뛴다면 우파메카노를 뛰게 할 것이다. 기다리면서 지켜봐야 한다. 르주 그나브리가 부목을 대고 뛸 때 얼마나 움직임에 제한이 많았는지를 생각해보면 고레츠카도 며칠 동안 부목을 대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라며 선수들의 부상에 대해서는 좀처럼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았는데 선발 명단을 통해서야 투헬의 의중을 조금이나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일부 독일 매체들은 기자회견 이후 투헬의 발언에 대해 투헬이 해리케인과 르로이 자네 등 몇 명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과 이야기를 나누지 않는다. 선수들은 출전 여부를 알기 위해 수석 코치에게 물어봐야 할 지경이라고 전하기도 했다. 하지만 투헬은 언급한 대로 우파메카노와 고레츠카가 돌아오자 두 선수를 기용했어요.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계까지 경기를 펼치는 것과 부지런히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우리는 도르트문트에서 승리할 수 있는 충분한 자질과 기량, 정신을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 그곳에 갈 것이다라며 승리 의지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뮌헨은 전반 초반부터 김민재의 수비 활약이 돋보였고, 김민재는 전반 이 분 최전방에서 침투 패스를 받은 퓔크루크는 압박해 곧장 공 소유권을 찾아오며 상대 공격을 버텨냈어요.
뮌헨은 이른 시점에 세트피스 찬스를 살리며 앞서 나갔다. 전반 사 분 코너킥 상황에서 올라온 공이 골문 앞으로 쇄도하는 우파메카노에게 닿기 전까지 아무런 방해가 없었고 우파메카노는 공을 코벨 바로 앞에서 밀어넣으며 반응조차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득점 이후 뮌헨은 계속해서 도르트문트를 몰아붙였다. 전반 육 분 코망이 페널티박스 아크 정면에서 무시알라의 패스를 받아 시도한 슈팅이 골대 위로 뜨고 말았어요. 뮌헨은 역습 상황에서 케인의 깔끔한 마무리로 격차를 벌렸다. 전반 구 분 고레츠카가 주도한 역습 상황에서 사네가 페널티박스 좌측에서 공을 잡았고 낮은 크로스로 문전 앞에 케인에게 전달했다. 수비진이 크로스를 막지 못했고 케인은 이를 가볍게 차며 도르트문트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도르트문트도 반격을 점차 시도하기 시작했고 전반 십사 분 말런이 돌파 이후 페널티박스 정면까지 진입해 뮌헨 골문을 향해 슈팅을 시도했으나 김민재와 라이머의 수비에 곧장 가로막혔다. 전반 이십삼 분 페널티박스 정면에서 공을 잡은 브란트가 곧바로 왼발 슈팅을 시도해 골문을 노렸는데 아쉽게도 골대 옆으로 빗나갔어요. 뮌헨의 경기는 이번에도 변함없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며 상대팀을 압도했습니다. 우선 수비에서 우파메카노와 김민재의 호흡이 눈부셨어요. 상대팀의 공격을 무색하게 만드는 안정감 있는 수비로 공격수들의 움직임을 철저히 봉쇄했습니다. 전반 이십팔 분에 퓔크루크의 날카로운 패스에서 시작된 상대팀의 공세를 우파메카노가 헤더로 차단하는 장면은 마치 벽이라도 세워진 듯 했습니다. 그 안정감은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중심이 되어 전반적으로 이어졌죠. 공격에서도 뮌헨의 활약은 계속되었습니다. 코망의 정확한 패스를 받은 케인의 슛이 골대를 강타하며 아쉽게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고 김민재는 그의 정교한 패스 능력으로 사네에게 기회를 연결해주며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고레츠카의 아크로바틱한 시도는 골대 옆으로 살짝 벗어났지만 상대팀 수비수와 골키퍼를 놀라게 만드는 위협적인 장면이었죠. 후반전에 들어서면서 뮌헨의 공격은 더욱 거세졌어요. 뮌헨은 도르트문트의 골문을 끊임없이 위협했고 여러 차례 골대를 맞추는 등 조금의 운이 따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공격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케인의 두 번째 골도 오프사이드로 인해 인정되지 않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골문을 노렸고 결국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등 매서운 골 결정력을 과시했습니다. 김민재는 이날 경기에서 단순히 수비에만 그치지 않고 공격 진영으로 볼을 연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롱패스는 때로는 예술적일 정도로 정확했고 상대팀을 놀라게 만드는 창의적인 플레이를 선보였죠. 김민재는 수비뿐 아니라 전체 팀 플레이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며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뮌헨의 공격 라인의 활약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무시알라와 사네, 코망과 같은 선수들이 빠른 속도와 기술로 상대 수비를 교란시키며 계속해서 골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상대팀에게 큰 압박을 주며 뮌헨의 공격이 한층 더 위협적으로 보이게 만들었죠. 앞으로의 경기 일정을 살펴보면 뮌헨은 챔피언스리그와 리그 경기를 비롯해 매우 바쁜 스케줄을 소화해야 합니다. 특히 유럽 축구연맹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원정 경기와 분데스리가에 연속되는 경기는 선수들의 체력과 집중력을 시험할 것입니다. 그 중심에서 김민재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안컵 출전으로 인해 잠시 팀을 떠나야 하기 때문에 그가 빠지는 동안의 경기들에서 뮌헨이 어떻게 대처할지, 선수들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경기력을 유지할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케인의 연속된 해트트릭은 그가 얼마나 뛰어난 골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는 현재 상승세에 있으며 팀이 리그 우승 경쟁과 챔피언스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뮌헨 팬들은 이제 그들의 팀이 각 경기에서 어떤 멋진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하며 무엇보다 김민재의 풀타임 소화가 계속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수비와 팀을 위한 헌신은 뮌헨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팬들은 그와 케인의 활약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이들이 어떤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는 것은 축구팬으로서 큰 즐거움입니다.